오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22장 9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9절에서 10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아멘. 어제 이 시간에는 창세기 22장 모리아산 사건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하나님의 식을 줄 모르는 열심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갈대우르의 우상 장수, 그의 아들이었던 불가능한 인간을 부르셔서요, 마침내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까지 기꺼이 내어드리는 믿음의 조상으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사역을 우리는 그 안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의 정점은 죽어야 할 이삭 대신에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숫양, 즉 여호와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가리키는 구속의 그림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동전의 한 면만 보고서는요, 온전한 동전을 이해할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복음 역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한 면만으로는요, 온전히 이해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열심은요, 결코 우리의 방종이나 나태를 위한 구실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한 주권과 열심은요, 반드시 그리고 필연적으로 성도의 책임 있는 삶과 순종의 의무를 격발시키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 9절과 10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주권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구체적인 순종의 행위를 요구하는지, 그리고 성도는 그 부르심 앞에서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요, 하나님의 주권과 성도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성도의 응답. 모리아산 이야기는요, 창세기 22장에서 갑자기 시작된 사건은 아니에요. 그 뿌리가요, 인류 첫 범죄 직후 선포된 원시복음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창세기 3장 15절 이렇게 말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뱀의 머리를 박살내는 여자의 후손의 승리는요, 그의 승리는 그의 발꿈치가 상하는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 이미 예고가 된 바 있습니다. 이 십자가를 통한 구속의 약속은요, 아담과 하와의 부끄러움을 가린 무죄한 짐승의 희생으로 먼저 드러났고요. 그리고 심판의 물속에 잠겨 죽음으로 그 안에 생명을 살려낸 노아의 방주 이야기로 이어지고, 마침내 쪼개진 제물 사이를 홀로 지나가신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렇듯 점진적이면서도 구체적으로 계시된 바가 있어요. 이 모든 그림의 공통점은요, 하나님의 주도적인 희생을 통한 구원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주도적인 은혜, 주권적인 은혜는 우리에게 반드시 필연적인 요구를 동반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사도 베드로는 오순절 설교에서 이 복음의 양면성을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에 베드로는 말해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시는 구원자, 즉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다스리는 주가 되십니다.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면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려고 해요. 하지만 그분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그분의 명령에 복종하는 책임은 외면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고백과 주로 모시는 것은요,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은혜는요, 반드시 주님께 대한 순종의 책임을 낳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 둘 중에 하나를 거부하는 것은요, 반쪽짜리, 아니 그냥 복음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은 성도는 더 이상 자기 인생의 주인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의 주인이, 이제는 우리는요, 우리 주인의 식사를 준비하고요, 수종 들고 그 모든 일을 다 행한 후에도요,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그러니까 주인의 명령이 내 생각과 계획, 그리고 내 윤리와 상식에 맞지 않다 하더라도 순종해야 하는 것이 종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성도의 삶이 무엇입니까? 주권의 이양이에요. 내 인생의 왕좌에 앉아서 지금까지 하나님을 나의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으로 삼던 그 자리에서 이젠 내려와 가지고요, 그 왕좌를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 그게 성도의 삶입니다. 주님은 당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이 주권 이양이 얼마나 철저해야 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셨어요. 누가복음 9장 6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주님은요, 아버지를 장사 지내고 오겠다는 제자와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오겠다는 제자를 말리십니다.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인간적인 도리를 무시하셨다는 뜻이 아니에요. 아버지를 장사 지내는 것, 가족에게 인사하는 것 지극히 옳고 마땅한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요, 그 옳은 일조차도 주님의 허락과 명령 아래 있어야 함을 지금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종은요, 자신의 계획이 아무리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보일지라도요, 주인이 야, 밭에 거름부터 주어라 명하면 그 즉시 순종해야 됩니다. 종에게는요, 자신의 계획을 주장할 권리가 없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바로 이 모습을 잘 보여주었어요. 내 아들 이삭을 바치라. 이 명령은요, 도덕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심지어 하나님의 언약 관점에서도 이해할 수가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따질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 이 아이가 죽으면 당신의 약속은 어떻게 됩니까? 아비에게 아들을 죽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이런 말 전혀 없죠. 군말 없이 순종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삶의 주도권이 완전히 하나님께 이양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수 있는 태도가, 아니 취해야 하는 태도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신앙은요, 하나님의 힘을 빌려서 내 문제를 해결하고 내 계획을 성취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감수할게요. 이렇게 순종하면서 세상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의 정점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쪼개짐이에요. 모리아산 위에서는요, 두 개의 그림이 겹쳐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는 우리를 대신하여 쪼개지실 예수, 어린 양 예수의 모습이고요. 다른 하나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보다 더 귀한 아들, 즉 자기 자신을 쪼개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겹쳐 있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요, 하나님의 쪼개짐, 그 십자가는요, 반드시 우리 성도들의 쪼개짐, 그러니까 자기 부인과 순종을 반드시 따라오게 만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위대한 그림이에요. 이게 로마서와 야고보서의 모순처럼 보이는 구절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로마서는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말하죠. 반대로 야고보서는요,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얼핏 보면은 모순 같아요. 표면적으로만 보면요. 그런데요, 그 모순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참된 믿음은 반드시 이삭을 바치는 순종의 행위로 나타난다라는 얘기예요. 믿음과 행함은 별개가 아니라 원인과 필연적인 결과의 관계입니다. 원인과 필연적인 결과. 이러한 우리의 쪼개짐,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그 대적의 문을 얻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대적의 문을 얻게 된다는 약속은요, 세상 나라를 정복하는 정치적 군사적 승리가 아니에요. 여기서 대적의 원형은 에덴 동산에서 야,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속삭였던 그 뱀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적의 문을 얻는다는 것은요, 뱀을 통해서 자기를 숭배하게 된 인간이 그 유혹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로서는 그 영적인 승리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발꿈치가 상하는 고통을 통해서요, 사탄의 머리를 깨버리셨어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를 이루셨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의 몸된 교회인 우리 또한 동일하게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 십자가의 삶이 무엇일까요? 자기의 손해와 상함을 감수하며 원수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자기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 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자기의 뜻을 비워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듯이 이 십자가의 삶이야말로 우리를 비워낼 수 있는 탁월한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나를 비워내야 그 안에 뭘 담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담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이야말로 이 비워냄을 배우는 시험의 연속이었던 거예요. 아브라함 시험 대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시험이 뭐였을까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얻은 아들 이스마엘과 하나님의 약속인 이삭 가운데 선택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이 뭐였습니까? 이삭을 얻었어요. 그런데 세상의 힘이었던 이스마엘을 함께 붙들고 있을 것인가, 단호히 내쫓을 것인가. 그게 두 번째 시험이었죠. 그리고 마지막 시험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삭마저도 너 내가 요구할 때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니? 이거였습니다. 이 마지막 시험이 가장 어렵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요, 그러니까 내 잘못으로 파생된 것들이기 때문에 버릴 수가 있어요, 쉽게. 그런데 마지막 이삭마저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요구는요, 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단순한 아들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자 축복 그 자체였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그 축복 그 자체를 버리라고 하신 거죠. 이것은요, 우리 신앙의 가장 깊은 곳을 찌르는 질문입니다. 왜요? 우리는 은혜로 새 사람이 되어서 기도하고 말씀 공부하고 선을 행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선하다고 옳다고 생각하는 이 신앙적인 행위 자체가 우리의 자랑이 될 뿐더러요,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곤 합니다. 내가 옳다고 여기는 걸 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경건과 헌신과 고난과 순교까지도 어떻게 우리는 활용한다는 거예요. 우리 죄인들은요, 나의 의를 세우는 도구로 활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또한 하나님이 주신 이삭을 하나님 자신보다 더 사랑하게 되는 이 우상숭배에 빠질 수 있었던 것을 하나님은 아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그 이삭마저도 제단 위에 내려놓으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신앙 행위나 그로 인한 영적인 성취가 우리의 목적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직 우리의 유일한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하나님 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선행과 헌신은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야 되는 것이지, 그것으로 나의 영광을 구하거나 다른 이들의 인정을 받으려는 것은요, 잘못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의 모든 것을 나에게 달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조금의 자랑도 넘기지 마라. 너는 오직 나 하나님만 바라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리아산 시험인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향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우리의 삶에 솔직히 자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저도 어린이집 가면요, 제가 목사인 걸 숨기고 다닙니다. 왜요? 내가 목사인 거 알면요, 행동거지부터 조심해야 되는 거 알거든요. 근데 이미 우리 빌라 꼬맹이들은 저를 볼 때마다 목사님 하기 때문에 이미 소문 다 퍼졌기 때문에 이미 늦어버린 사실이지만, 어쨌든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자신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요, 세상 사람들 보고 이렇게 외치기도 합니다. 부디 우리의 삶을 보지 말고요, 우리의 삶을 보고 기독교 평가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보세요. 이렇게 막 돌립니다. 책임을 예수님에게. 물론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라 이렇게 외치는 게 무슨 잘못이겠냐마는요, 근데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부끄러운 현실이 되어서는 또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 자체가 복음의 능력이요 살아있는 증거가 돼야 마땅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모리아산 제단 위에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전부를 드렸을 때 하나님은요, 그를 통해 만민이 흘러갈 복을 약속하셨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제단 위에서 가장 소중한 내 안의 우상, 이 이삭까지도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리고 항복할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어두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또한 비추실 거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르심으로 우리는 부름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르심 앞에 온전한 순종으로 화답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려놓기를 주저하지 마시고요. 내 안에 이삭이 무엇인가 항상 성령님께 조명해달라고 간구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그 이삭 한 조각을 주님께 내어드려서 그 주님의 은혜에 화답하고 응답하는 우리 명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이라고 외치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우리의 행위와 삶이 뒤따라오길 소망합니다. 흔히들 말합니다. 장로교의 단점임, 믿음만 부르짖고 행함은 없다, 이렇게 세상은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기우임을 우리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이삭이라는 제물을 주님께 드림으로 아버지 의롭다 하심을 받았듯이 내 안에 있는 이삭이라는 그 우상을 하나님께 내어드림으로써 나를 비워내고 하나님의 뜻을 채움으로써, 그래서 그 뜻을 온전히 살아냄으로써 세상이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길, 순종의 길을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우리를 비춰주시고 성령님의 지혜를 주셔서 그 빛 가운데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